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성탄절 설교를 4개로 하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빛 되신 예수님이고, 다음 주는 그 목자장 되신 예수님이고, 또 세 번째 주는 생명의 떡으로 오신 예수님입니다. 네 번째 주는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인데, 오늘은 빛 그리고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둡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또한 어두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 아직도 끝나지 않는 전쟁들의 소식을 보게 됩니다. 사실 그런 모습을 보면 아, 저 고통 속에 내가 없다는 사실에 위안을 삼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의 삶은 전쟁과 같습니다. 생존 경쟁으로 살아남기에 발버둥 치고 있고, 그렇게 발버둥 치지만 점점 사는 것은 힘에 겹습니다. 이것 또한 전쟁이 아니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빛을 찾아 헤맵니다. 인생의 빛을 찾아 헤맨다는 사실이죠. 각자 나름의 전쟁 속에 자신만의 그 무기 또는 인생의 해답을 찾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누군가는 돈, 누군가는 권력, 누군가는 명예를 좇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그것도 아니다 싶으면 말도 안 되는 무속신앙에 심취하기도 하죠. 왜 그럴까요? 빛이 없는 어둠 속을 헤매는 것 같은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 모든 사람들의 인생의 결국이 무엇입니까? 동일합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그 전무후무한 지혜의 왕 솔로몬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모든 사람의 결국은 일반이라. 이것은 해 아래에서 행해지는 모든 일 중에 악한 것이니 곧 인생의 마음에는 악이 가득하여 그들의 평생에 미친 마음을 품고 있다가 후에는 죽은 자들에게로 돌아가는 것이라. 그러니까 이런 것입니다. 사는 동안에는 미친 마음으로 삽니다. 이 미친 마음으로 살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는 어디로 갑니까? 죽음이라고 하는 결론으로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떤 사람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와 같은 결론이 나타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며 오늘 나에게 펼쳐져 있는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6장을 통해서 인간의 미친 마음을 어떻게 평가하시냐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미친 마음이 아니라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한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과 하나님의 그 선한 뜻을 선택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는 자유로운 마음이 있는데요, 나는 자유의지가 있어요, 나는 자유롭게 선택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우리에게 자유로운 마음 앞에 선택할 수 있게 던져두면 죄인데 우리는 반드시 무엇을 선택하냐면 우리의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즐겁게 선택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무엇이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한 것, 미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거절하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거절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의 결국인 일반, 그 죽음으로 향하여 달려가는 그 미친 마음의 인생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이 어둠과 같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어두운 인생을 사는 사람들에게 빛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무엇이 있었다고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인생의 미친 마음과 죽음의 그 인생들에게 무엇이 되십니까? 사랑이 되시고 영원한 생명이라는 빛이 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들로만 나눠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박사들과 대제사장들입니다. 그렇지만 이 대제사장들은 유대인을 대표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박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별을 보고 길을 나선 박사들이죠. 이 박사들은 어두운 인생을 산 사람들이 아닌가요? 아닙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눌 때 앞서 말했죠. 모든 사람의 일반은, 모든 사람들의 결국은 일반이다. 모든 사람들은 동일합니다. 어느 시대 어느 나라에 살았든지 동일합니다. 내가 어떤 신분에서 태어나든지 동일합니다. 미친 마음을 품고 살다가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은 동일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것을 바라봤을 때 이 별을 보고 길을 나선 박사들은 다른 사람들입니까? 다른 인생을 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도 어두움의 인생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가운데에서, 그러한 인생 가운데에서 어떤 한 빛을 발견하고 그 빛을 따라 나섰습니다. 동방에서부터 말이죠. 이들을 동방의 박사들이라고 지칭하는데 이들이 어떠한 직업을 가졌냐면 점성가들로서 별을 보면서 점을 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두운 인생 속에서 자신만의 어떠한 지식과 능력으로 별을 통해 인생의 해답을 찾고자 노력했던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자신의 노력으로 별을 보면서 예수님을 찾았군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별을 보고 따라 나선 그 별은 이전의 별들과는 전혀 다른 별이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보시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어디에서부터요? 동방에서부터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동방에서부터 그의 별을 보고, 그러니까 별이 뜨는 곳입니다. 해가 뜨는 곳에서부터 별을 보고 왔는데 이 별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부터 있었던 별이냐? 그것과는 조금 다른 별 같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초자연적으로 움직이고 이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별은 이 점성가들이 보았을 때 자신들의 지식과 학문으로 이해할 수 있는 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먼 길을 떠나왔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이제 이들이 떠나온 그 걸음 가운데 우리는 이러한 질문에서 이제 벗어나야 됩니다. 박사들은 도대체 몇 명이었습니까? 3명이었습니까? 그런 거에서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왜요? 성경에는요, 동방 박사가 몇 명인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그냥 동방 박사가 왔습니다. 그저 드렸던 예물이 세 가지 예물이었을 뿐이죠. 근데 그들의 지역 가운데 특산품을 가지고 유대인의 왕께 경배하기 위하여 별을 따라 그 길을 나섰다는 사실을 보게 될 때에 이들의 결단은 엄청난 것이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속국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그 민족이죠. 유대는요, 당시에 로마의 속국으로 아주 힘없는 민족입니다. 그런데 그 민족의 왕으로 태어나는 그 아기를 만나려고 그 먼 길을 쫓아온다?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로마의 속국이잖아요. 아무 힘이 없습니다. 아무 힘이 없는데 그 힘없는 나라의 왕에게 경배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쫓아오고 있다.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인데 이 동방의 박사들은 그 기이한 별의 빛을 보고 그 길을 따라 나섰다는 사실입니다. 어떠한 면에서는 이들이 정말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었는가 거기까지는 모르지만 이거는 알 수 있습니다. 언젠가 저 약소국에 태어나는 그 왕이, 지금 이 별을 따라 태어나는 왕이 언젠가는 자신들이 사는 동방에까지 그 통치의 권력을 펼치게 될 것이라는 그들만의 믿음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별을 따라 나서서 걸음을 걸었는데 어디에 그 별이 멈춰서냐면, 따라해 보실까요? 예루살렘. 네, 우리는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별이 곧장 베들레헴으로 가지 아니하고 어디에 멈춰섰냐면 예루살렘 성으로 인도하여 그곳에 멈춰섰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곳에 멈춰섰을까요? 그곳에 도대체 무엇이 있었길래 그 별이 그곳에 멈춰 있었을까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서 분명해지는 것은 동방의 박사들이 더 이상 그들의 미신적인 점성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헤롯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메시아의 예언에 대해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오히려 그곳 가운데 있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동방의 박사들보다 더욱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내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진정한 빛을 맡은 자들이었기 때문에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소식을 들은 헤롯 왕과 대제사장, 서기관, 그리고 예루살렘, 온 예루살렘은 무엇을 하였습니까? 소동하였습니다. 소동이라는 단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기쁨의 잔치를 떠올리게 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로마의 속국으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잖아요. 그러한 가운데 예언서에 나타난 메시아의 출생, 어떻게 느껴질까요? 로마의 속국으로 살고 있는데 우리 민족의 예언서 가운데 있는 메시아가 나신다는 그러한 소식으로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왔다. 이 사실이 로마에 들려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는가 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에 대한 반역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가뜩이나 힘든데 괜히 긁어 부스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소동이었을 것입니다. 그토록 고대하던 메시아가 어떻게 느껴집니까? 부담스럽게 느껴집니다. 성탄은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들에게는 부담스러운 의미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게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인도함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는 말씀의 인도함을 받고 있습니까? 동방의 박사들은 그 빛과 하나님의 그 특별한 그 은혜 가운데 나타난 그 빛과 또 예루살렘에서 분명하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았는데, 오늘 우리에게 이미 비춰지고 있는 그 기이한 빛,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빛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의 빛의 인도를 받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이 빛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어디에요? 어두운 데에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1장에 빛이 있으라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어디에 비추셨습니까? 우리 마음에 비추셨습니다. 미친 마음으로 살아가다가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는 우리 이 어두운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비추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의 마음에 비춰주셔야 합니다. 말씀을 가지고 있다고 빛이 비춰지는 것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은 미가서 5장 이전에 예언의 말씀을 빠삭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들레헴으로 찾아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동방의 박사들, 예언과 하나님의 약속의 외인이었던 그들이 예수님의 그 나심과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드려야 될 그 경배의 자리로 이끌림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말씀이 주어질 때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그 말씀을 통해 어떻게 되어야 됩니까? 빛이 비춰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시죠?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흠모할 만한 것이 전혀 없는 마구간에 누우신 아기 예수님을 보면서도 동방의 박사들은 어떻게 합니까? 왕으로 인정하며 흠모할 만한 것이 전혀 없는 마구간에 누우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왕으로 인정하며 경배한 동방 박사들의 마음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비추어 주셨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동방에서 먼 길을 떠나왔습니다. 그 먼 길을 떠나왔는데 왕이 난다고, 그 로마의 속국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저 약소 민족 안에 왕이 난다고, 그래서 좀 특별한 왕인 것 같아서 따라왔는데 와서 보니까 왕궁도 아니고 마구간입니다. 마구간에 별 볼 일 없는 집안에 그것도 누워져 있는 곳을 봤더니 짐승의 밥통입니다. 거기에 누워져 있는 아기를 보는데 거기에서 경배할 마음이 일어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진귀한 예물을 올려드리는 그런 행위가 나타나게 될 때 그들에게 어떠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까? 그 말구에 누우신 아기 예수님을 보면서 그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비춰졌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들려지는 말씀을 통해서, 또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의 시간 이후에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어두운 마음에 빛을 비추는 놀라운 은혜를 비춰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그러면 빛과 그 말씀이 찾아오셨습니다. 말씀의 빛을 따라간 마구간, 명백한 말씀의 빛 앞에서 동방 박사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이들의 걸음은 전혀 다른 방향이 되고 맙니다. 더욱이 하나님의 거룩한 직분을 맡았다고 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헤롯 왕은 칼을 들어 거절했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 때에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다시 문득 앞서 인도합니다. 그리고 베들레헴까지 이끌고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빛 앞에 순종하는 걸음을 걷는 동방 박사들에게는 기이한 빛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엎드려 경배하게 됩니다. 보잘것없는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빛 그리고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이제 이끌어 가십니다. 동방 박사들이 이끄시듯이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걸음과 우리의 영혼을 이끌어 가십니다. 어디로 이끌고 가실까요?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에 어디로 이끌고 가실까요? 갑자기 부자가 되는 곳으로 인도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갑자기 젊은 시절에 건강을 회복하는 곳으로 막 인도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것이 없다면 나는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따라가면 해답이 보이게 됩니다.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입니다. 앞에 나와 있는데 같이 한번 봉독하시겠습니까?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미친 마음으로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제정신을 보여주셨습니다. 악으로 가득한 세상 가운데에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죽이는 세상 속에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자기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어두운 인생 가운데 죽음이라는 결말만을 두고 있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라는 소망을 품게 하셨습니다. 아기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세우시는 그 행복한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성탄절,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같이 예수님의 나심을 부담스럽게 여기고 애써 외면하는 믿음 없음이 아니라 동방 박사들과 같이 눈에 보이는 초라함이 아닌 우리 마음에 비춰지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